여기는 소양강 파크 골프장. 소양강 파크 골프장. 춘천 시민 오천 원, 춘천 시민 아니면 만 원.
먼저 나가세요.
아니요, 저는 칠 줄 몰라요. 저 두 번째 왔어요. 두 번째 왔어요.
누가 아까
에이원 칠십육 미터.
왔다 걸어놨나 본데?
자, 일 번 홀 이글, 이, 어, 예, 파쓰리 이 번 홀 오십삼 미터. 오, 아, 아닌, 아닌데? 오비? 어, 나이스 오비! 세 번째 홀 A코스 칠십팔 미터. 사십팔 미터. 세면 나간다. 나이스! 나이스! 아, 아깝다. 이게 다섯 번째 홀 칠십육 미터 파사. 이게 제일 잘 올라왔네. 이게 누구 거지? 경희 언니 건가?
그래, 그, 치는데.
자, 뭐 그래도 잔디네요. 잔디인데요. 뭐 치세요?
아, 저 치였잖아.
네. 오, nice shot. <laughs> Nice. 일곱 번째 오십 미터. 어, 근처에다 그냥 붙이기만 해야 되겠는데요?
너무 약했다.
아, 너무 약해. 넘어갈까봐.
자, 이제 두 번째. 여기가 파파이브 여덟 번째 홀 백십 미터네. 자, 이제 세 번째 샷. 오, 들어가겠어요. 들어가겠어요. 나이스. 들어간다. 들어간다. 아,
우와!
아, 아깝다. 들어가겠어요.
야, 됐다. 이거, 이거 됐다, 됐다, 됐다.
들어가겠어. 들어가겠다. 아, 아. 십이 미터 파삼. 팔십일 미터 파사. 아, 자, 지금이야. 버디. 비투 육십칠 미터.
야, 은하는 바깥으로 집어넣었다, 야. 어디다 집어넣은 거야?
치셔도 되겠는데?
어, 저 마음 좀 큰일 날 뻔했다.
맞았어요?
처음 맞을 뻔했어.
안 되니까 앞에다 붙여야지.
아. 오, 센데요?
짧게, 짧게 치는 게, 짧게 치는 게 낫지.
센데요? 안 세, 안, 아, 세, 안 세네?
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파포가 네 개, 파파이브가 하나, 파쓰리가 네 개.
네. 파쓰리도 네 개.
예, 그리고 나인홀 메타수가 칠백에서 칠백오십, 전체 메타수가.
아. 아, 아,
예, 적청황백, 이렇게 또 삼십육 홀이.
어. 파쓰리도 네 개, 파포도 네 개.
포 네 개, 쓰리 네 개, 파이브 하나.
아. 자, 파쓰리 다섯 번째 홀. 세컨 샷 할 차례입니다. 어, 어, 어디, 어디로 갔지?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저 앞에 있어요. 어머나.
맞는다 또.
안 나왔다, 안 나왔다.
야, 그 말뚝 뽑, 뽑아주는 거 사모님이 가셔가지고 말뚝을 안 뽑아주는 거야.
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오, 파워는 제일 세. 그래서 오비. 오, 좋은데. 아, 아웃, 아웃.
안 나갔다고 해줘야 돼. <laughs>
아, 저기 안 나가긴 안 나갔네.
응. 오, 저기는 위험해. 여기까지 둘이 날아올 수 있어. 어, 어.
이게 어떻게 해봐요? <laughs> 아웃! 아웃! 장애 없는! 오, 나이스! 야, 좋아! 아웃!
이것도 아웃.
<laughs>
두 번째 방문한 파크 골프 영상입니다. 이글도 두 번 하고 버디도 하고 골프보다 파크 골프에 소질이 있나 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